진해성, 세 번째 예선 탈락. 불사조라는 별명과 마지막 단계에서의 약점 분석. 트로트 서바이벌에서 전설이 될 뻔한 한 사람, 바로 진해성. 그가 불사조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는 이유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과 퍼포먼스에 그치지 않는다. 진해성은 시즌마다 패자부활전을 세 번이나 통과하며 마치 죽지 않는 불사의 존재처럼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다. 하지만 결승전에서는 예상치 못한 약점이 드러났고 이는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다. 이번 기사에서는 진해성의 놀라운 생존력과 결승전에서 보였던 약점을 집중 분석해보겠다. 진해성의 불사조의 전설. 진해성의 이야기는 그 자체로 드라마틱하다. 시즌이 시작되었을 때만 해도 많은 이들이 그가 결승에 오르기까지의 과정이 순탄치 않을 것이라고 예상했다. 하지만 그가 첫 번째 예선에서 탈락한 후 패자부활전을 거쳐 다시 살아났을 때 팬들은 그를 불사조라 부르기 시작했다. 첫 번째 예선에서의 대역전은 예상을 뛰어넘는 충격적인 전개였다. 그는 패자부활전에서 강력한 경쟁자를 물리치며 다시 한번 살아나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두 번째 예선에서도 진해성은 힘든 상황에서 다시 한번 살아남으며 그의 강한 생명력과 불굴의 의지를 입증했다. 팬들은 그가 패자부활전에서 살아남을 때마다 그를 불사의 존재로 여겼고 그의 무대에서 보여준 끊임없는 에너지와 카리스마에 열광했다. 세 번째 예선에서의 기적적인 부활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으며 결국 그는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었다. 결승전 진출 후 드러난 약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해성의 결승전 여정은 그가 예기치 못한 약점을 드러내는 순간들이었다. 결승전으로 향하는 길에는 수많은 강력한 경쟁자들이 등장했으며 특히 강문경, 박서진, 환희와 같은 트로트의 대세들이 압도적인 무대를 선보였다. 그가 그들과 대결하는 동안 점점 약해지는 기세를 보였고 팬들은 그가 결승에서 불사의 존재로 남을 수 있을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다. 특히 두 번째 라운드에서 강문경과의 대결은 그에게 큰 시험대였다. 강문경은 감성적이고 완벽한 무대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지만 진해성의 무대는 다소 평범하게 느껴졌다. 두 사람의 실력 차이는 분명히 드러났고 팬들은 결승에서의 결과가 과연 예상과 다를 수 있을지 걱정하기 시작했다. 팬들의 반응과 결승전 결과. 진해성의 결승전 진출은 많은 팬들에게 믿기 어려운 일이었다. 그가 패자부활전에서 살아남은 것을 두고 실력으로 올라갔기 때문이 아니라 운이 따라주었기 때문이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결승전에서 보였던 약세로 인해 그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했다.
특히 팬들은 문자 투표와 방청객 점수의 제외가 결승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했다. 결승전에서의 승패는 문자 투표로 결정되었고 팬들은 이를 두고 논란이 일었다. 문자 투표가 승패를 결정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에 대해 일부 팬들은 공정한 결과를 만들 수 있다고 믿었지만 다른 팬들은 현장의 감동을 무시한 방식에 대해 불만을 표출했다. 문자 투표만으로 승패가 결정되는 시스템은 예기치 않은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었고 결과적으로 진해성은 강력한 경쟁자들과의 대결에서 약간의 한계를 드러내게 되었다. 진해성의 무대 장악력과 가창력. 결승전에서 진해성의 약점이 드러났지만 그의 장점 역시 여전히 대단했다. 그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탁월한 가창력이다. 진해성의 목소리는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잘 살릴 수 있는 최적의 소리로 평가받는다. 그의 목소리는 강렬하면서도 부드러움을 겸비하고 있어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이는 그가 무대에서 감정을 전달하는 방식이 다른 트로트 가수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났다는 평가를 받는 이유이다. 또한 진해성의 무대 장악력은 그가 불사조라는 별명을 얻은 이유 중 하나였다. 그는 무대 위에서 마치 다른 인물이 된 듯한 에너지를 발산하며 관객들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의 퍼포먼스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관객들과의 깊은 감정적 연결을 만들어낸다. 팬들은 그의 개성과 카리스마에 끌려 그의 무대에 깊은 유대감을 느끼게 된다. 진해성의 글로벌 인지도. 진해성은 단지 국내에서의 인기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해외에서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특히 최근 몇 년간 K-팝과 K컬처의 글로벌 확산에 힘입어 해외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진해성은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등 다양한 국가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일본어 곡을 발표하고 일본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고 있다. 또한 해외 공연을 통해 현지 팬들과 직접 만나는 기회를 가지며 그의 음악적 색깔을 널리 퍼뜨리고 있다. 진해성의 음악은 각국의 문화와 언어를 넘어서 글로벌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는 그가 트로트의 세계를 넘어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진해성의 강력한 회복력, 트로트 서바이벌에서의 불사조. 진해성의 트로트 서바이벌에서의 여정은 단순히 노래 실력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다.
그의 진정한 강점은 바로 불사조라는 별명에 걸맞은 회복력과 강한 의지에 있다. 시즌이 시작되었을 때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의심을 받았다. 그가 트로트 서바이벌의 초반에서 보여준 모습은 그리 특별하지 않았고 팬들은 그의 탈락을 예상하기도 했다. 하지만 그는 절대 포기하지 않았다. 첫 번째 탈락 이후 패자부활전을 통해 다시 살아난 진해성은 단순히 생존한 것이 아니라 이전보다 더욱 강력한 모습으로 무대에 등장했다. 그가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트로트뿐만 아니라 음악과 공연에 대한 깊은 애정과 집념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패자부활전에서 그는 자신의 강점을 발휘하며 한 단계씩 올라갔다. 그가 보여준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안에 담긴 감정과 스토리를 전달하는 것이었다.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진정성을 느꼈고 그는 불사조라는 별명을 얻었다. 불사조의 약점, 결승전에서의 도전. 진해성이 결승전에 진출하기까지의 여정은 그 자체로 영화 같은 전개였다. 그가 살아남은 이유는 단지 노래 실력 때문만이 아니다. 그는 위기 속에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립하고 그것을 완벽하게 무대에서 표현할 수 있었다. 그러나 결승에 진출하면서 그가 맞닥뜨린 새로운 도전이 있었다. 그것은 바로 강력한 경쟁자들이었다. 강문경, 박서진, 환희 등 트로트의 대세들이 결승에 등장하며 진해성은 점차 자신감을 잃어갔다. 특히 강문경의 무대는 감성적이고 완벽했으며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깊은 감동을 받았다. 진해성은 두 번째 라운드에서 강문경과 대결을 펼쳤고 이 순간부터 그의 약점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무대에서 강문경의 감성적인 퍼포먼스에 비해 진해성의 무대는 다소 평범하게 느껴졌고 그 실력 차이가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났다. 팬들의 반응도 극과 극으로 나뉘었다. 일부 팬들은 그의 결승 진출을 믿을 수 없다고 느끼며 진해성이 이제 더 이상 불사조로서의 존재감을 발휘할 수 없을 것이라고 걱정했다. 반면 또 다른 팬들은 그가 실력으로 결승에 올랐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며 응원의 목소리를 냈다. 이처럼 결승전에서의 진해성의 모습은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다. 문자 투표와 방청객 점수의 영향. 결승전에서의 가장 큰 변수는 바로 문자 투표와 방청객 점수의 제외였다.
문자 투표는 승패를 좌우할 정도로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이는 진해성에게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 진해성의 팬들은 문자 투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긴장감을 느끼고 있었다. 방청객 점수의 제외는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지만 문자 투표만으로 승패가 결정되는 상황은 예측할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가능성을 높였다. 진해성의 결승전은 문자 투표라는 중요한 변수에 의해 결정되었고, 팬들은 그의 생존력을 증명하기 위해 반드시 문자 투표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야 했다. 팬들의 손에 달린 상황에서 진해성은 결승전의 마지막 승부를 펼쳤고, 그 결과는 예상치 못한 반전이 될 수도 있었다. 진해성의 무대에서의 존재감과 감동적인 이야기. 진해성은 무대에서의 존재감뿐만 아니라 그가 부른 노래에서 느껴지는 감동적인 이야기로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음성적인 퍼포먼스를 넘어서 감정선이 잘 표현되어 관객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특히 그는 무대에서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 노래의 가사와 의미를 완벽하게 전달하려는 노력을 보였다. 이처럼 진해성은 무대 위에서 감동적인 이야기를 풀어나가며 팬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서 각 곡에 담긴 감정과 스토리가 잘 전달되는 것이 특징이다. 이는 그의 노래가 단순히 듣기 좋은 곡이 아니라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이유 중 하나이다. 예를 들어 그가 부른 불사조는 그의 인생에서 겪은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며 살아남은 이야기를 담고 있었다. 이 곡은 진해성에게 있어 단순한 노래가 아닌 그의 삶의 철학을 표현한 것과도 같았다. 팬들은 이 노래를 들으며 진해성이 그동안 겪은 고난과 노력, 그리고 그가 이겨낸 강한 의지를 느낄 수 있었다. 그의 무대는 또한 단순히 감동적인 요소를 넘어 예술적인 완성도를 보여주기도 했다. 진해성은 매 무대마다 철저한 준비와 연습을 통해 무대 위에서 최고를 선보였다. 무대에서의 카리스마와 감정 전달력은 그가 트로트 서바이벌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중요한 비결 중 하나였다. 그는 단순히 가창력만 뛰어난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하나의 예술 작품을 만들어내는 아티스트였다. 결승전에서의 진해성, 불사조의 전환점. 결승전에서의 진해성은 많은 팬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었다. 그가 부른 곡들은 분명히 잘했지만 그가 예상보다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못했다는 평이 많았다. 결승전에서 나타난 그의 약점은 바로 그가 감당할 수 없는 강력한 경쟁자들, 그리고 그들이 보여준 완벽한 무대들이었다. 강문경, 박서진, 환희 등은 트로트의 대세로 자리 잡은 가수들이었고, 그들이 무대에서 보여준 노래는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진해성은 결승에서의 마지막 승부에서 실력을 발휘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그의 무대는 다른 경쟁자들의 그것에 비해 상대적으로 평범하게 느껴졌다. 특히 감성적이고 세련된 무대를 펼친 강문경과 비교했을 때 진해성의 무대는 다소 부족해 보였다. 그러나 이러한 부족함이 오히려 팬들에게 진해성의 인간적인 면모를 더 크게 느끼게 해주기도 했다. 그는 그동안 보여준 불사조 같은 생명력과 의지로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지만 이번 결승전에서는 그의 한계가 분명히 드러났다. 팬들의 분분한 반응, 진해성의 실력에 대한 평가. 결승전에서 진해성이 예상보다 못한 결과를 보였을 때 팬들의 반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었다. 일부 팬들은 진해성의 실력을 인정하면서도 그가 결승전에서 보여준 무대가 다른 경쟁자들의 그것에 비해 상대적으로 평범했다는 점을 지적했다. 이들은 진해성이 불사조라는 별명을 얻을 만큼 뛰어난 생명력과 강한 의지를 가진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이번 결승전에서는 그가 예상보다 큰 강적들에 맞서 싸울 만큼의 실력을 보여주지 못했다고 평가했다. 반면 또 다른 팬들은 진해성이 결승전에서 비록 약간의 부족함을 보였지만 그동안의 여정에서 보여준 끈질긴 의지와 감동적인 노래는 여전히 그에게 큰 가치를 부여한다고 말했다. 그들은 진해성이 결승에서 보였던 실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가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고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싸워온 인물인지를 더 높게 평가했다. 이러한 팬들은 진해성의 실패를 단순한 실력 부족으로 보기보다는 그가 이긴 싸움이 더욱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했다. 글로벌 진해성, 트로트의 세계적인 확장. 진해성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그가 보여준 음악적 재능을 세계적으로 알리며 트로트의 글로벌 확장에 기여하고 있다. 특히 그는 일본과 중국, 동남아시아 등에서 큰 인기를 끌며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인지도를 높였다. 일본에서 진해성은 트로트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킨 주인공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가 발표한 일본어 곡은 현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또한 그는 해외 공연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으며 그만의 음악적 색깔을 세계 무대에 퍼뜨리고 있다. 트로트의 글로벌 확장은 단순히 장르의 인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다. 진해성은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기존의 팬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도 사로잡을 수 있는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이처럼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스타일을 현대적이고 글로벌한 시각으로 풀어내며 트로트의 범위를 넓히고 있다.
진해성의 인생 이야기, 고난과 극복의 여정. 진해성의 이야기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 이야기만을 넘어서 하나의 삶의 철학을 담고 있다. 그는 어려운 가정 환경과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자라나면서도 음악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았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음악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그가 겪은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얻었다. 특히 가난했던 시절, 그는 자신의 목소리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무대에서 더 열심히 노래를 불렀다. 이런 어린 시절의 경험은 그가 후에 겪게 될 수많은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강력한 동기가 되었다. 진해성은 여러 차례의 실패와 좌절을 경험하면서도 그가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는 바로 그가 가슴속에 품고 있던 꿈을 향해 나아가려는 강한 의지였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단 한 번의 실수나 실패가 자신의 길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에게 음악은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자신의 삶의 일부분이었다. 그래서 그는 언제나 무대에서 가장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했고, 그로 인해 팬들은 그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다. 그가 트로트 경연에서 패자부활전과 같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도 바로 이와 같은 강한 의지 덕분이었다. 진해성은 자신이 왜 노래를 부르는지, 그 노래가 사람들에게 어떤 감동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고민하며 노래를 불렀다. 이러한 진정성 있는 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으며 그가 무대에서 겪었던 고난을 이겨내고 더욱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게 했다. 트로트의 새로운 전환점을 이끈 진해성. 진해성은 트로트의 새로운 전환점을 이끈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스타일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면서 새로운 팬층을 형성했다. 그가 선보인 트로트 음악은 고전적인 멜로디를 현대적인 편곡과 함께 결합시켜 트로트가 단지 나이가 많은 세대만의 음악 장르라는 인식을 탈피하게 만들었다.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도 진해성의 음악이 큰 인기를 끌며 트로트는 다시 한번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었다. 진해성의 음악적 시도는 그가 늘 도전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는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시도하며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넓혀갔다. 예를 들어 그는 팝과 트로트를 결합한 곡을 발표하기도 했으며 이러한 시도는 트로트가 현대적인 음악 트렌드와도 잘 어울릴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이를 통해 트로트의 장르는 더욱 다양화되고 세계적으로도 인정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열게 되었다. 그가 트로트를 세계적인 장르로 확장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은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다. 진해성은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위한 활동을 이어가며 해외 팬들과도 끊임없이 소통하려는 자세를 보였다. 그는 일본, 중국, 그리고 동남아시아 등에서 트로트의 매력을 전파하며 트로트의 인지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했다. 또한 그의 해외 공연은 그가 세계 무대에서 더욱 큰 발자취를 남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진해성의 무대에서의 감동적인 순간. 진해성은 무대에서 그가 부르는 노래뿐만 아니라 그의 무대 위에서의 모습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표정, 제스처, 그리고 그의 목소리에서 흘러나오는 감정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풀어내는 것과 같았다. 팬들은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감정의 깊이에 더욱 몰입하게 되었고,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졌다. 특히 그의 불사조라는 곡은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감정과 이야기의 깊이를 잘 표현한 노래였다. 이 곡은 그가 과거의 어려움과 고난을 겪고 이를 극복하면서 얻은 교훈을 담고 있었다. 팬들은 이 곡을 통해 진해성이 살아온 삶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고, 그가 과거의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내며 지금의 자리에 오게 되었는지를 느낄 수 있었다. 이런 무대에서의 감동적인 순간들은 진해성의 팬들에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이다. 진해성은 매번 무대에서 자신의 진심을 다해 노래를 부르며 그의 무대가 팬들에게 큰 의미를 부여했다. 그는 항상 이 노래는 내 인생을 담은 노래라고 이야기하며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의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이러한 진심 어린 태도는 그가 무대에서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예술가로서의 진지함을 보여주었으며 팬들은 그런 진해성의 모습에 더욱 큰 사랑을 보냈다. 진해성의 미래, 트로트의 새로운 희망. 진해성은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도 많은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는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밝게 비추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이다. 그의 목표는 단순히 트로트의 세계적인 확장뿐만 아니라 그가 부르는 노래를 통해 사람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주는 것이다. 그는 그동안 경험한 고난과 실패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더욱 강력한 음악적 역량을 발휘할 준비가 되어 있다. 진해성은 계속해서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그 전통을 현대적이고 혁신적인 방법으로 재해석해 나갈 것이다.
그는 트로트를 단순히 과거의 음악 장르로 남기지 않고 미래에도 여전히 사랑받을 수 있는 음악으로 만들어가려고 한다. 그가 앞으로 보여줄 음악적 변화와 도전은 많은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또한 그는 후배들에게 영감을 주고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울 것이다. 결론. 진해성의 여정은 계속된다. 진해성의 여정은 단순히 음악적인 여정이 아니다. 그것은 사람으로서의 성장과 극복의 이야기이기도 하다. 그는 수많은 어려움과 실패를 경험하면서도 언제나 꿈을 향해 나아갔다. 그리고 그가 보여준 노력과 열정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를 사랑하는 이유가 되었다. 진해성은 그가 겪은 모든 경험을 통해 더욱 강한 사람으로 성장했고 앞으로도 그의 여정은 계속될 것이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노래를 넘어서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진해성은 그가 겪은 고난과 어려움을 음악을 통해 극복하며 그의 음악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다. 그의 트로트는 계속해서 사랑받을 것이며 그가 이끌어 나갈 미래의 트로트는 더욱 다채롭고 혁신적인 모습으로 발전할 것이다. 진해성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도전과 성공을 이룰지는 모르지만 그가 가진 음악적 열정과 진심은 언제나 팬들의 마음을 울릴 것이다.